아, 연차? 아, 또 지각인가? 아, 안 돼. 넌 무슨 일이야?
인생이 쉽지 않네요.
그래?
오늘 첫 데이트였는데 지각해서 차였어요.
아니, 첫 데이트인데 지각하는 놈이. 아, 아니지. 내가 할 말은 아니지. 아. 하지만 지금부턴 지각 따윈 걱정하지 않아도 돼. 고머핀은 시간과 장소에 구애받지 않기 때문이지. 오! 그렇지. 그렇지. 지각이 걱정이라면, 아니, 시간이 부담된다면 고! 고! 머핀. 지금 바로 고! 고! 머핀! 언제 어디서나 가볍게 고! 고! 머핀!